중국 청년들의 대외 인식 그리고 민족 이미지를 평가했습니다. 구십사 년부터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년 동안 했어요. 특히 이제 중국 청년들의 대외관, 외부 세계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리고 미래 세계에 대해서 어떤 인식을 하는지를 파악을 해봤습니다. 첫째로는 중국 청년들 이제 많이 중국 바깥 나라들의 존재를 인정을 하고 영향을 받아들인다. 그런데 대외 호감도 면에서 미국이 가장 바닥이다. 두 번째로 문명 충돌론은 맞지 않는 것 같다. 그래서 문명 충돌론이 힘을 잃었다. 희석됐다. 오히려 국가와 민족 이익, 이것이 국가와 국가 간 혹은 민족과 민족 간의 갈등을 일으키고 충돌을 일으킬 거다. 결코 종교라거나 문명 이런 문제는 아니다. 세 번째, 구십 년대 중국의 정치, 경제, 군사 상황에 대해서 이들은 만족해하고 있다. 아, 우리 공산당 잘해. 정치 괜찮아. 이 정도면 자유화가 어느 정도 됐어. 민주화는 아닐지라도. 또 경제, 이 정도면 급여가 더블이 됐잖아. 전체 국민소득이 네 배 이상 올라왔잖아. 좋다라는 거죠. 군대도 월남전을 치러봤지만 인민전쟁이 아니라 이제 과학기술을 이용한 군사력 향상됐어. 만족했다라는 거죠. 넷째로 민족위인 중국 문화, 국가 이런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는다. 일체감을 갖는다. 특히 나중이 되겠지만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같은 경우에 장이머우가 연출했잖아요. 와, 자기네 사 대 발명품, 공자로 이어지는 나라의 전통, 유학 이런 거 자랑 많이 했죠. 그래서 중국인이라고 하는 정체성에 자부심과 자신감을 갖게 됐다. 중국 대중 민족주의는 단계별로 커나갔는데 구십 년대에는 미국과의 갈등, 중미 관계에서 대중민족주의가 커졌다. 이천 년대 이후에는 아까 그 역사 교과서 문제 있었죠. 또 이천십 년이 되면 띠아위다오, 센카쿠 열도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일본과의 갈등에 있어서 대중민족주의가 커갔다, 고양되었다 봅니다. 이 그림은 뭔가요? 이거 스프레이잖아요. 스프레이 디자인을 어디서 했나 봤더니 복사를 보고서 했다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민족주의는 양날의 검이다. 그래서 잘 쓰면 약이다. 못 쓰면 독이다. 누가 한번 설명해 볼래요? 왜 민족주의가 잘 쓰면 약이요? 잘 못 쓰면 독이 되는지 얘기해 볼 사람.
민족주의가 그 하나로 뭉치게 하는 좋은 점도 있지만 이 하나로 뭉치면서 잘못된 생각을 가지게 되면은 외국을 무조건적으로 배척하고 자신들만 어, 대단하다는 그런 자존감을 갖게 돼가지고 그래서 양날의 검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흠. 음, 부메랑이 될 수도 있겠다. 다른 얘기 해볼 사람.
맹목적 배외의식이나 자존감을 갖게 할 수 있고 또 자신만이 옳다고 믿게 만들어서 비이성적 감정에 휩싸이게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음, 뭐 둘이 같은 이야기입니다. 국민들을 적극적이고 진취적으로 만들어주는 일체감을 갖고 국가 목표에 매진하게 한다라는 점에서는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다. 근데 그것이 지나치다 보면 타 민족, 타 국가로 하여금 반발을 사, 사게 될 수 있죠. 야, 니네만 대단해? 니네만 민족주의 있어? 우리도 있어. 그럼 결국 갈등이 일어날 수 있고 그 갈등에 의해서 이익이 아닌 불이익이 되돌아올 수도 있어요. 그런 면에서 부메랑이 될 수도 있다. 그러니 긍정적인 면, 부정적인 면이 다 있어서 양날의 검이라고 합니다. 라고 지금 여러분들이 얘기했어요. 근데 선생님 의도는 거기에 하-, 이건 일반론적인 거고 하나 더 있어요. 부메랑이 된다라는 한 꼭지가 더 있어요. 국내적으로도 부메랑이 돼요. 함현진, 손 든 거예요?
네,
아, 함현진 얘기해 보세요.
그 민족주의가 자신의 민족을, 그러니까 뭉치면 단합력 있게 민족을 지향하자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잘못 뭉쳐서 그 나라에 대한 반감을 가질 수 있, 기 때문에 중국 그 정부 내에서 뜻하는 바와 다르게 되면 나라를 배척할 수도 있는 그런 위기에 놓이게 될 수도 있어서 그래서 양날의 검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 국민이, 대중이 국가가 의도하는 민족주의에 대해서 반감을 사게 될 수 있다. 그 얘기한 거죠, 함현진?
네, 맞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그 국가는 민족주의를 이용해서 국민을 하나로 치게 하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자기네들을 따라오게 하는 한 방향 발전을 향하게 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민족주의를 부추겼는데 그걸 왜 어떤 국민은 받아들이려 들지 않고 아니 나 저거 싫어 이런 생각을 어떻게 가질 수가 있을까? 외부 정보를 받아들이게 된 중국 사람이 지금 우리 정부가 하고 있는 저 주장은 혹은 저 정책은 우리에게 한편으로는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런데 저것이 글로벌 세상에서는 먹히지 않을 것 같은데 저거는 나 잘 살자고 중국 잘 되자고 나라들을 피해를 끼치는 건데 어떤 그 선각을 하게 되면 이거 말고 순수 국내적 영향에 의한 부메랑을 선생님은 듣고 싶은 거예요. 중국이 민족주의를 놓고 이야기할 때 우리 대한민국하고 다른 점이 있어요. 뭘까요? 아, 민족주의 다 같은 거 아니야? 어떤 한 민족이 일체, 일체감을 갖게 하고 자부심을 갖게 하고 자기네 전통과 문화 이런 거에 대한 우월의식을 갖게 하고, 그럼으로써 자기들만의 어떤 그 영역, 뭐 영토 이런 걸 지켜내고 뭐 이러는 거 아니야? 그럼 중국 사람, 중국의 민족주의나 우리 대한민국의 민족주의나 일반화될 수 있는 거 아니야? 요거 말고 중국만의 특성이 있다라는 이야기죠. 뭘까요? 중국은 단일 민족인가요?
아니요. 다민족.
민족 국가예요. 오십육 개 민족이 섞여 있어요. 그렇죠? 요게 힌트예요.
네. 예를 들어서 신장 위구르족
어, 신장 위구르 어때요?
정복을 했잖아요.
어허.
네, 영토도 정복하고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중국이 민족주의를 막 고양시키면 신장 위구르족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
네. 이제 반발심이 생기는데 이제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아, 역사적으로 어, <clears throat> 천구백십일 년 중국의 신해혁명이 성공을 해서 천구백십이 년이 되면 청나라가, 청제국이 문을 닫고 중화민국이라는 국가가 등장을 했어요. 그랬을 때 청나라 주변 국가였었던 뭐 몽골이라거나 혹은 서북 지역의 정권들이, 어, 신장 위구르 지역도 마찬가지지만, 야, 우리는 이제껏 청나라에 복속됐었어. 청나라의 정권을 인정했는데 니네 청나라 싫다며. 그래서 중화민국 만들었다며. 청나라는 만주족이고 니네는 한족이라며. 그래서 만주족 정권 몰아내고 외부 민족 만주족 몰아내고 한족 니네가 정권 세웠다며. 그럼 이제 나는 니네 한족하고는 무관해. 중화민국하고는 무관해. 우리는 만주족 청나라에 무릎 꿇었던 거니까 우리 독립할래. 이런 현상이 벌어졌었다라고 했어요. 그럼 지금도 마찬가지죠. 중국은 다수민족 국가잖아요. 야, 니네 지금 이야기하는 민족주의는 한족에 의한 민족주의 얘기하는 거잖아. 우리는 근데 미안하지만 신장 위구르족인데, 우리도 그럼 우리의 민족주의 있는데, 그럼 우리의 민족주의를 키울 것 같으면 우리는 우리나라여야지. 우리는 우리 민족끼리 뭉쳐야지. 우리 민족끼리 정체성을 가져야지. 왜 생김새도 다르고 역사 문화가 다 다른 한족을 우리가 따라가겠어? 이런 생각 갖지 않, 않겠어요?
실제로 천구백십일 년 신해혁명이 일어날 때 그때 순원이라고 하는 정치 지도자 혁명가가 내세웠었던 이데올로기가 삼민주의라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민족주의예요. 민족주의, 민권주의, 민생주의거든요. 그때 그 민족주의가 바로 이 단계로 이제 바뀌었는데, 하나는 왜 중국 민족을 외세가 공격하냐 해서 대외적 민족주의를 내세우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왜 한족이 다수인데 저 만주족이 이백육십 년 넘게 정권을 쥐고 있지? 왜 그래서 자기 정권 안보만을 위해서 우리 일반인들을 도탄에 빠뜨리고 있지? 왜 우리를 외세의 희생양으로 만들고 있지? 안 되겠다. 만주족 몰아내자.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면 오늘날 신장 위구르족도 마찬가지가 되지 않겠어요? 몽골족도 마찬가지죠? 티베트도 마찬가지죠? 야, 우리는 한족이 아닌데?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 한족 중심의 민족주의를 고양시키는 것은 중국 내의 소수민족들에게 자기들의 독특한 민족주의 의식을 일깨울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중국은 오십오 개 소수민족을 이끌고, 한족이 이끌고 대외적 힘을 키우려고 했던 건데 자중질환이 일어나잖아. 최소한도 세계의 자치구에서는 규모가 크기 때문에 우리 독립할래, 우리 민족끼리 우리 국가 세울래, 이런 얘기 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것은 바로 한족 정권, 지금 중국 공산당 정권에게 부메랑이 될 수 있다. 중국이 마냥 민족주의를 고양시키는 게 어쩌면 복이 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잘 쓰면 약, 잘 못 쓰면 독. 이 포스터를 <laughs> 선생님이 가져온 겁니다. 말 되지요? 그럼 실제로 중국에서 민족주의가 크게 발흥이 됐었던 어떤 사건 없을까? 우리 사진 먼저 보시면 아주 건물 하나가 아주 박살 났습니다. 밑에 건 뭐예요? 니네 나토, 네이토는 나치다. 나치예요. 이거 한자로도 그렇게 쓴 겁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 선생님 딱 알아요. 이거 대학생들인데 요 글자만 보면 베이징 따슈예요. <laughs> 북경대학 학생들이 나온 거예요, 지금. 왜 나왔는가 봤더니 얘네들이 뭐 들고 있어요, 지금? 시험지, 시험 보다가 나온 거예요? 왜 시험지를 다 들고 있어요? 시험지 모양이 어때요? 동글동글, 뱅글뱅글 뭐예요?
표적지죠. 표적지. 야, 니네 구십구 년 오월 팔 일 미군 폭격기가 유고슬라비아를 폭격합니다. 근데 이 유고슬라비아 내에 중국 대사관이 있었겠죠. 그 중국 대사관을 오인 폭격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대사관이 이렇게 박살났어요. 그런데 이걸 갖고 공식 사과를 했겠지요. 아, 우리가 잘못된 데이터를 갖고 물을 잘못 선정했습니다. 군 작전에 사용된 유고슬라비아 내부 지도가 옛 것이어서 오인 폭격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랬겠지요. 그랬더니 아, 그랬어. 아유, 그러면 배상이나 해, 보상이나 해. 이러고 넘어간 게 아니라 젊은 학생들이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뭐라는 거예요? 니네 조준사격했다라는 거예요. 니네 우리 중국이 커나가니까는 한번 맛 좀 볼래? 하고 기를 꺾기 위해서 정확하게 표적을 대고 쐈다라는 거예요. 그걸 지금 학생들이 이야기하고 있죠. 이 학생들이 뭐라 그러는데요? 그게 이제 오월 팔 일에 있었기 때문에 언론에서 오오팔 애국운동이라고 했는데 대학생들이 그런데 야, 중국을 업신여기지 마라. 우리 중화민족을 욕보이지 마라. 라고 했다라는 거야. 요때 여론조사를 하니까 이십오 세 이하 젊은 층이 구십일 퍼센트가 미국 나빠 반감 증오를 표시하더라 라는 거죠. 이런 사건이 일어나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하나, 민족주의 의식이 고양될 수밖에 없겠네요.